なんでよけるんだい？ビデオだよ。
음, 음.
ビデオな。
うん、もう映ってる。
バイバイ。
오늘이 졸업식입니다.
何の歌だよ。
いや、何の歌だよ、お前。
それショボンだろ。ショボンだ。
何の歌だよ、お前。違う。
어디가?
あれさ、ショボンのアクションやばい。
안쪽에 고양이가 한 마리 더 있던데 신기하네요. 여기 의사 선생님이 기르는 고양이 같은데. <laughs> 야,
喋ることがなくなりました。騒いでんな。
잘 거냐 거기서?
うん、うんこするじゃん。ねえねえ、微妙に見える。お、 お、お。
아이고 됐다. 아유 저 잘린 꼬리.
切れちゃった。肉まん。
저 문에 껴가지고 꼬리가 한 끝에가 한 5cm? 5cm 안 되게 좀 잘려나갔는데
誰のせいだ？お前のせいだ。
<laughs> 봉합 수술을 하고 나니까 그 남아있던 거에 반으로 또 줄었네, 꼬리가.
塩だよ、今の。
확실히 꼬리가 짧아지니까 애가 아직 그 적응을 못해가지고 점프 뛰는 게 좀 잘 못 뛰더라고요. 시은이 졸업기념으로 사가는 드라이브스루 스시.
나 이거 안 보이네.
비늘 때문에 안 보이잖아. 다이가쿠이모하고 카라하게 들어있는 봉다리인데.
시호. <laughs> 아! <laughs>
잠깐만 있어봐. 이쪽으로 잘 안 보여. 이쪽으로 잘. 이게 내일부터는 오키나와가 날씨가 쭉 안 좋다는 예보가 있어가지고 일부러 바다 쪽으로 왔다 가는 거예요.
아쭈 아쭈.
이렇게 맑을 때 또 바다 안 봐놓으면은 저 맑은 바다를 또 한동안 못 볼 수가 있으니까. 여기 잘 나오겠다. 거의 한 일주일 반 정도가 쭉 흐리고 비 오는 예보던데 다음 내일부터인가 모레부터인가. 오늘 참치가 상태가 괜찮아. 참치 연어만 잔뜩.
우유?
여기는 내가 먹을 거 조금.
우유? 잠깐만, 잠깐만.
야, 핸드폰 내려놔. 야, 반스만.
あ、これ美味しいやつだ。しんちゃんの。
너 먹고 시오 먹고.
はい。
왜 다 먹으려고?
はい。
이거는 하마즈시 드라이브스루 요즘에 많이 해요, 일본도 이렇게. 근데 가게 안에서 나오는 것보다 보통 이거 드라이브스루로 주문하는 게 더 고기를 잘 넣어주는 것 같아.
なんで？
느낌만 그런가?
시호.
함시우 연락 거지 같아.
誰？
함시우.
うん。
어? 응? 오늘 참치도 힘줄 있는 부위가 별로 없고 잘 넣어놨네. 다 흘리고 있는데. <laughs> 함시우는 마구로 10접시분, 함시우는 연어 10접시분. 다 먹나 보자 이놈들아. <laughs> 간장 엄청 많이 찍어 먹네.
うん、こうしないと美味しくない。
밥 따로 고기 따로.
うんうん。
<laughs> 아니 너.
うん。
예예. 얘는 밥이랑 김만 먹고 반찬이나 고기는 뱉어내려 그래가지고 이상한 놈이야. 평소에 그냥 잘 먹는 거 위주로 시켜가지고 다 지금 연어랑 참치고, 이거는 연어 아보카도, 이거는 장어는 린다가 먹는 거, 이거는 seafood 군함 스시인데 잡탕 같은 거고, 이거는 방어 블루 지진 거 그런 겁니다. 함시우는 연어만 먹고 함시우는 참치만 먹고, <laughs> 요거는 쌀밥이랑 김만 먹고. 야, 안 먹어?
はい。
계란은 먹어?
うん。
<laughs> 잘 먹네. 배 부르냐? 더 먹어? 더 먹어. <laughs>
うん。
딴 것도 좀 먹어봐라 그래도. 배 부르구만 이놈 새끼들.